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귀옥 변호사 김지영을 말하다 벌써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3회까지 우리 방송은 우리 가족 문화, 가족들의 행복을 어떻게 하면 나눌 수 있을까라는 걸로 다뤄봤습니다. 함께하는 문화, 같이 하는 문화, 그를 통해서 같이 문화를 만들겠습니다. 이번 4회에 우리 유튜브 방송은 가장 중요한 자녀 양육에 관한 겁니다. 자녀 양육이야말로 엄마와 아빠가 함께해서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야 되겠죠? 함께 해주시고요. 3회 때와 마찬가지로 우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고맙습니다. 오늘 네 번째 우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가장 중요하고 그러면서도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는 잘해보고 싶은 자녀 양육에 관한 문제를 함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자녀 양육은 그야말로 부모가 같이 해야 되는 거죠. 엄마와 아빠가 함께하는 그런 기술, 그리고 자녀 양육으로 인해서 갈등 안 만들기, 그것을 위해서 우리 하명숙 선생님 초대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전 회기에 비해서 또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요.
저도요.
네.
네.
<laughs> 저는 가족 전문 상담사이고요. 부모교육 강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부모교육 강사로서 아이 양육에 조금이라도 더 도움을 주고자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자가 결혼을 해서 말이에요. 직장 생활을 하고 그러던 여성들도 이제 아이를 낳게 되면 이제 고민이 시작이 되죠.
그쵸.
이게 워킹맘으로 내가 직장 생활과 아기를 잘 키울 수 있을까, 병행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
네. 음, 음.
그래서 우리 김지영에도 보면은 결국은 고민 고민하다가 직장을 포기하죠. 자녀 양육을 위해서.
네, 맞아요.
결국은 이제 이 자녀 양육과 직장 생활 혹은 직장을 포기한 전업주부의 경우는 또 가정 생활도 열심히 하면서 집안 살림도 하면서 또 자녀 양육이라고 하는 새로운 또 책무를 또 맡게 된단 말입니다.
그쵸.
이것을 잘해야 되는데 우리 하 선생님 보시기에는 말이에요. 엄마가 꼭 보육을 해야 되냐, 아니면 아기가 그래도 뭐 한 15개월 이상만 되면 기관에 맡기고 엄마가 나가서 일을 해도 되느냐, 이런 문제 어떻게 생각해 보셨어요?
어떤 게 아이한테 더 좋을지 사실 고민이 많이 되거든요. 그렇지만 부모 교육에서는 아이가 만 3세가 될 때까지는 주 양육자가 양육을 하는 거를 굉장히 좋다라고 보고 있어요. 어, 네, 36개월.
36세. 네네네. 네, 6개월.
네, 그렇죠.
네.
여기서 주 양육자는 꼭 엄마가 아니어도 되고요. 아빠가 돼주셔도 됩니다. 또 맞벌이 가정일 경우에는 뭐 친정 부모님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시부모님도 계실 수 있고, 또 보조 양육자가 양육을 맡아주실 수도 있는데요. 중요한 거는 아이가 만 3세가 될 때까지는 주 양육자가 바뀌지 않고 좀 양육을 해주셨으면 하고 보고 있어요.
그 이후에는 뭐 기관에 맡긴다든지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아이의 사회성을 위해서는요. 네.
그러니까 지금 말씀은 일단 뭐 기관이 됐든 엄마가 직접 가정보육을 하든 뭐 여러 가지 그 방법 중에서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네.
저도 사실 애 셋을 낳고요. 워킹맘으로 치열하게 살았거든요. <laughs> 그런데 그 과정에서 우리 그 시어머님이 함께 사셨어요. 우리 막내를 낳고는 시어머님이 함께 저희 집에 거주하시면서 아이들도 돌봐주고. 근데 저는 생각한 게요. 아, 부모님, 시부모님이 됐든 친정부모님이 됐든 사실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아이를 돌본다는 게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니에요.
힘들죠.
그래서 예, 특히나 이제 살림까지 하고 아기를 돌봐야 된다는 거는 우리 젊은 사람도 힘들잖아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하다못해 그 시간제 파트타임 도움이라도 좀 써서 부모님으로부터 그 생활에서 그 살림에서는 좀 벗어나서 아이 그냥 돌봐주는 거 그것에만 좀 올인할 수 있게 그렇게 해주시는 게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도 좀 해봤어요.
네. 음. 네. 음. 음.
네. 그 혹시 그 요새 이제 제일 문제되는 게 가정보육맘이 특히 이제 그 독박육아라 그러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남편의 도움을 거의 받지 못하는 그런데 이 남편이 와서 좀 이렇게 도와줬으면 좋겠다는 바람은 누구든지 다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음. 그렇죠. 네.
거기에 대해서 좀 아이디어 좀 주셔요.
사실 독박 육아하면 저도 정말로 했던 경험이 있어요. 아이를 보면 웃을 수밖에는 없어요. 근데 그 독박 육아에 대한 스트레스는 이루 말할 수가 없었거든요.
몸이 지치죠. 네.
네, 맞아요. 근데 사실 요즘은 이 남편분들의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아이와 부인에게 독박 육아를 준다기보다는 남편과 함께하는 그런 육아를 많이들 하고 있는데, 이거는 굉장히 신세대들이 현명함으로 저는 보여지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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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제가 아는 분은 남편이 그 다음날 출근함에도 불구하고 저녁에 우유를 한번 먹이고, 어, 네, 네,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자다 깨서 애기 우유 줄 때, 아.
아마도 하루 종일 육아에 지친 부인을 생각하는 그런 마음에서 남편의 배려가 아닌가 싶거든요.
그러니까 잠을 이렇게 잘라 자지 않고 좀 길게 자게 배려해 주는 거죠.
네, 네, 밤에라도, 네.
맞습니다. 네.
이거는 아무래도 함께, 서로 함께 양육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자리 잡고 있는 것 같고요.
음, 네.
또 아이 양육에 같이 해야 된다는 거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아주 좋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우리 하 선생님이 계속 말씀하시는 거, 함께 하는 문화, 같이 하는 문화, 같이 문화를 만들자 그러는 건데요.
네, 네.
특히 이제 자녀 교육에 있어서, 자녀 양육에 있어서는 특히 우리가 좀 생각을 좀 바꿔야 되지 않나 싶어요. 자녀 양육뿐만 아니라 살림할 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남편들이 그래 내가 도와줄게 그러면은 아 그래 힘이 들어서 뭐 힘을 좀 덜어주겠다 이런 느낌도 들지만 한편으로는 도와주긴 뭘 도와줘, 자기 살림 아닌가 뭐 이런 생각 든단 말이에요. 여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내일 그러니까 도와준다라고 생각하면은 내일은 아니지만 내가 거들어줄게 이런 거 인심 쓰는 것 같지만 이게 내일이다 라고 생각했을 땐 도와주는 게 아니라 함께 하는 거잖아요.
그쵸.
네, 그게 제일 예, 예.
저는 이 도와준다는 말은 맞지 않다고 봐요.
<laughs> 근데 이제 남자분들은 되게 생색내거든요.
같이 해야 된다는. 네, 네, 네.
도와주는 것 같고요. 그럴 때 이제 저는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뭐 집에서 애하고 편히 쉬면서 뭘 힘들다 그러냐. 아, 정말. 그럴 때 우리 <laughs> 주부들이 하는 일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하면은 태가 안 나고 안 하면 단박 태가 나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김지영에서도 보면은 김지영이 그냥 애 끌고 그 애 그 뭐죠?
끌어 고르죠. 끌어 골라요. 그렇죠. 네.
이 캐리어 유모차에 끌고 커피 한 잔 마시러 갔더니 직장맘들이 점심 먹으러 나와서 직장인들이 팔자 좋다 이 말 듣고 또 김지영이 내가 팔자가 이게 좋은 건가?
유모차 끄고.
또 한 번 혼란을 겪게 되죠.
그쵸. 맞아요. 네.
그런데 이제 이런 그 스트레스, 주부들의 심정을 남편들이나 혹은 남성들이 좀 이해할 수 있게 하는 무슨 사례? 그런 거 있으면 좀 들려주세요.
우리 주부님들 정말 티도 안 나는 일, 정말 육아와 병행하느라고 너무너무 힘드시죠. 남편분들에게 하루 종일 육아를 맡기면 남편분들은 일하는 게 더 편하다 그래요. 남편님들, 주부님들도 일하는 게 더 편해요.
나가서 돈 버는 거. 그죠?
네.
예.
나가서 돈 버는 게 더 편하답니다.
음,
근데, 아이를 키우는 시기는 사실 크는 시기가 정해져 있어요.
음,
아이의 성장 과정을 보면 부모가 항시 같이 있지는 않거든요. 그러면 같이 있어야 될 그 상황에서 그 같이 있는다는 마음만으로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근데 하루 종일 양육을 하느라 힘든 부인에게 같이 있어줘서 좀 미안하고, 그리고 함께하지 못해서 미안하다는 그 마음 전해주면 좋고요.
아쉽다. 음.
오늘 하루 수고했다는 말 한마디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laughs>
네.
아, 근데 저는 또 이제 그런 생각도 합니다. 사실 그 아내들이 그 독박 육아로 인해서 그 가정일 그리고 그 육아로 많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긴 하지만 사실 남편들도 그 스트레스 만만치 않거든요.
그렇죠.
직장에 나가면 그 상사 눈치 볼라, 관계할라, 또 업무 성과 내야죠.
맞아요. 네. 그럼요. 음, 음.
엄청난 스트레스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차이가 있어요.
음,
남편들은 그래도 이 일터, 놀터, 쉴터가 구분돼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왜 아내들은 이게 전부 가정이라고 하는 속에서 놀터와 일터, 쉴터가 한 군데 있다 보니 이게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구분이 안 되죠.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옛날엔 그런 생각도 했었거든요. 제가 나중에 변호사 사무실을 아래층은 사무실, 위층은 집 이렇게 했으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머, 그러다 보니까 이게 놀터, 일터, 쉴터가.
더 구분이 안 돼요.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저 그 꿈은 포기했어요.
네, 네, 잘하셨네요.
네. <laughs> 네.
음.
그런데 이제 이렇게 아내들이 놀터, 일터, 쉴터를 좀 구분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를 좀 한번, 네, 들려줘 보세요.
아, 정말 좋으신 말씀이세요.
네, 네.
네, 맞아요. 아, 가정에서도 놀터, 일터, 쉴터 구분하면 참 좋겠죠. 근데요, 아이들은요, 그걸 잘 몰라요. 그래서 사실 주부님들이 더 힘든 거거든요. 가정일을 하고, 그 다음에 남편이 오면 아이들과 같이 놀고, 그 다음에 남편에게 아이 양육을 좀 맡기고 쉬는 거는 어떨까요, 주부님들? 예. 그렇게 한다면 좀 괜찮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이 양육은 끝을 모르기 때문에 더 힘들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하 선생님 말씀 들으면서 재미난 생각이 났어요. 우리 집안 구조를 바꾸는 거예요.
네.
안방은 쉴터, 주방은 일터, 거실은 놀터.
아, <laughs> 네. 어, 네. 놀터.
그렇게 만들어갖고 말이에요.
네. 네.
써붙여 놓는 거죠. 이제는 안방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쉴터, 주방은 일터, 만들어 놓고 남편이 딱 들어오시면 저 퇴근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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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터. 네. 그리고 안방에 못 들어오게 하나요?
<laughs> 어떡할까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이 맘카페에 보면은 저 지금 육퇴했어요 이런 게 많이 올라와요.
네.
그게 보통 시간들을 보면은 밤 한 11시 반?
육퇴. 맞아요. 아, 너무 늦죠.
늦은 분들은 막 새벽 1시에 저 이제 육퇴해요 이래요.
음. 네. 네.
처음에는 저게 육퇴가 뭔가 그랬는데 그게 육아퇴근이더라고요.
육아 퇴근. 네. <laughs> 네.
그래서 이런 주부들이 자기가 이제 일터를 스스로 뭐죠?
네. 음.
막 안방도 일터로 만들고 거실도 일터로 만들 게 아니고 안방은 오로지 only 쉴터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일터에서는 그 주방, 그러니까 전부 그쪽으로 몰아놔야 되겠죠.
쉼터. 일하고. 네.
세탁기도 그리고 몰아놓고 대부분 그렇게 몰아져 있지만, 그리고 나서 이제 아이들과의 그 스트레스를 놀터 거실에서 함께 할 때는 맞아요, 맞아요.
음. 남편과 함께. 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렇게 가족의 그 육아 문제도 함께 하는 문화, 같이 하는 문화를 만든다면 그래도 조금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 음. 네. 그렇죠. 네.
네.
오늘도 지난주에 올려주신 댓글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안 변호사님 반갑습니다. 활약이 대단하십니다. 건강한 가정과 사회를 이루는데 영향력을 기대하겠습니다. 자랑스럽습니다. 이렇게 박상철 선생님께서 올려주셨어요. 시청자들의 이런 기대에 못지않게 저희가 이 행복한 가족문화, 함께하는 문화, 같이 하는 문화, 가치 문화를 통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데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그 독박 육아로 인한 부부 갈등 그리고 사회적 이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함께해 주신 하명숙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저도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엄마로서 겪는 어려움에 대해서 변호사님과 이렇게 얘기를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는데요.
네.
저도 변호사님한테 질문이 있거든요.
안 끝난 건가요? 네.
네, 아직이요.
<laughs>
시청자분들도 궁금해하시지 않을까 하는데, 혹시 독박 육아로 갈등이 생겨서 이혼까지 가는 사례가 혹시 있을까요?
네, 독박 육아 자체만 갖고 나 못 살겠어요 하는 아내들은 별로 없어요.
네.
그러나 어린 자녀들을 양육하고 있는 그 여성들이 남편과의 갈등으로 인해서 그 상담을 왔을 때는 독박 육아는 당연히 들어가요.
음. 아, 네.
근데 독박 육아의 정도가 남편이요, 애를 뭐 이렇게 미워하는 거는 아니에요.
그러시면, 네. 음,
그런데 힘들다는 이유로. 왜냐하면은 자기는 이제 쉴터에 오셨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일터에서 쉴터로 돌아온 남편분들이 일단 아이들이 빵긋빵긋 웃을 때 5분 정도는 잘 돌봐준대요. 같이 돌봐주는 게 아니고 놀아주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것 때문에.
그런데 아기가 아빠 하고 개기면서 이제 뭔가 요구할 때부터 아빠 책 읽어주세요.
음,
그러면 아빠 피곤하다. 그때부터 이제 아내들은 속이 상하기 시작하는 거죠. 난 하루 종일 잘했는데 남편은 뭐 하는 거야? 에서부터 또 혹은 아빠가 쉬는 날 함께 좀 애기하고 같이 이렇게 놀러도 좀 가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자기는 피곤하다고 집에서 쉬겠다 그러고 둘이 갔다 와 이랬을 때 엄청 상처를 받는다 그래요.
음. 네, 그러십니까.
네, 그런 거에서 우리가 놀 때도 좀 힘들지요.
네.
그렇다 하더라도 좀 그런 문화들을 함께하는 문화, 그리고 같이 하는 문화, 같이 문화를 우리가 만들어갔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네. 네. 네.
하 선생님, 이제 사회 진짜 클로징이죠? <laughs> 네.
네. 네.
예, 오늘은 우리 독박 육아에 대해서 한번 나눠봤습니다.
<laughs> 음, 음,
어떻게 하면 독박 육아로 인한 스트레스를 아내와 남편이 서로 이거를 스트레스가 아닌 즐거움으로 함께 할 수 있을까 하는 이야기 나눠봤고요.
네.
오늘 제가 나눈 이야기 중에서 그 놀터와 쉴터 그리고 일터 구분하자 하는 얘기 한번 좀 실행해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일터. 네. 네. 네.
자, 예, 고맙습니다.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네.